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상 하나를 짧게 준비를 했습니다. 뭐 별다른 건 아니고요. 어제 모 삼성팬 한 분이 김형준 선수와 데이비슨 선수의 주력에 대해서 무시를 하셨기 때문에
김우용 펜스 앞 뜬공에도 홈 못 들어오는데 김형준 데이비슨 무시하시네. 김형준 데이비슨. <laughs> 데이비슨, 야, 데이비슨 김형준하고 디아즈하고 비교하지 마라. 디아즈가 훨씬 느려 임마. 훨씬 느려. 김형준 데이비슨, 야, 김형준 오늘 홈런 치고 뛰는 거 봤는데 그게 디아즈보다 빨라. <laughs>
제가 그 검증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김형준 선수와 데이비슨 선수, 디아즈 선수 누가 제일 빠른가, 누가 제일 느린가 정밀한 영상으로 네, 붙여가지고 왔습니다. 뛰었죠? 옵니다. 야, 이렇게 데이비슨 선수, 김형준 선수는 삼 루에서 태그업을 하는 상황이고요. 디아즈 선수는 이 루에 있다가 안타에 삼 루로 돌아 홈까지 들어오는 그런 영상입니다. 주자들이 삼 루 베이스를 밟는 순간을 정확히 맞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거의 정확히 맞췄어요. 자, 보십시오. 들어오는 장면 보여드릴게요. 디아즈 선수, 디아즈 선수 홈에 들어옵니다. 디아즈 선수 홈에 들어오죠. 발이 들어오는데 데이비슨, 김형준 보시면 얼씬도 안 해. 보십시오. 홈베이스에 얼씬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데이비슨 들어옵니다. 데이비슨은 그나마 접전이라도 했어. 이제 김형준 선수는 발 보여요. 이거 보십시오. 삼성 팬분들이 아무리 디아즈 얘기를 하셔도 우리에게는 데이비슨, 김형준이 있다. 누구도 넘보지 못할 최강 대박대박 듀오를 가지고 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선수들 홈런을 쳐야 되는 이유를 네, 잘 보여주고 있죠. 엔씨 김형준, 데이비슨 선수는 외야 플라이로도 홈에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이 김형준, 데이비슨 선수는 홈런만이 답이다. 정말 우리는 이런 멋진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는 명문 구단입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